여러분은 이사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예전에 서울에 살 때 얼마나 이사를 많이 했는지 이 감곡에 내려올 때 그 주민등록 등본을 띄면 2장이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사를 많이 다녔는데 예전에는 이제 이사 전문 업체 같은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사를 다닐 때 이제 엄마랑 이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이삿짐을 싸는데 꼭 특히 사기 그릇 같은 거는 어떻게 써야 됩니까? 예, 제가 이제 사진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신문지로 꽁꽁 싸매야 되는 거예요. 왜 신문지를 저렇게 꽁꽁 쌉니까? 상할까봐. 깨져서 상할까봐 상하지 않게 꼭꼭 신문지로 싸매는 거죠. 여러분 집에 냉장고들 다 있으시죠? 냉장고에다 음식을 왜 넣어놓습니까? 상하지 말라고. <laughs> 상하지 말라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상했다는 거예요. 우리 민수기 21장 4절을 개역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상했던 일이 뭐예요? 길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다가 마음이 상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죠. 이 출애굽 여정을 잠깐 보면은 이 고센 땅에서 이삿짐을 쌉니다. 이삿짐을 싸가지고 온 가족이 숙곳을 지나 에담으로 해서 쭉 내려가서 이제 다시 저 위에 가데스 바네아에 들렸다가 또 이제 호르산으로 가게 된 거예요. 지금 이제 보니까는 호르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말이 좋아서 여행이지 지금 고센 땅에서부터 저기 호르산까지는요 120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200km 정도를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지금 이삿짐을 들러매고 끌고 옷 한 벌, 신발 하나, 신발은 다 이 쿠션 좋은 거 나이키 신고 다니는 거죠. 아니에요? 이 3500년 전에 뭘 신고 다녀요? 진짜 쿠션도 없는 거, 그런 거를 신고 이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니 온 가족이 이사를 1200km를 하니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힘들만도 하죠. 이제 호르산에서 이제 보니까는 아우 가나안 땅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왕의 대로라는 게 있습니다. 왕의 대로, 아주 길이 잘 나 있는 왕의 대로가 이 아라비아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길로 가지 못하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길 에돔 동쪽으로 가지를 못하고 홍해 광야길로 가기 위해 다시 바란 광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상한 거예요. 아니, 이제 1200km를 걸어왔는데 이제 왕의 대로로 가면은 금방 갈 수 있는데 지금 온 가족이 짐을 싸매고 애들은 울고 있는데 다시 어디로 가자는 거예요? 바란 광야로 다시 가자니까 마음 상해요, 안 상해요? 안 상하면 사람 아니잖아요. 이 정도면 마음 상해야 되는 거 맞잖아요. 이들이 정말 1200km를 한도 끝도 없이 걸어왔는데 이제 목적지를 앞에 두었는데 지름길도 바로 있는데 그 길은 왕의 대로라고 길도 너무 좋은데 다시 돌아가려니 얼마나 힘듭니까? 그 장로회 신학대학교 이상억 교수라는 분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 일상에서는 드러나지 않지만 재난 상황이 되면 인간의 지식, 도덕, 윤리, 성품, 신앙까지도 무너지면서 자기의 생존을 위해 옆에 있는 사람은 보여요, 안 보여요? 눈에 지금 뵈는 게 없는 거예요. 지금 이들은 거의 재난 상황이에요. 그래도 이들 정말 오랜 여정을 참고 왔던 것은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그 소망을 가지고 왔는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이들의 계산에도 왕의 대로까지만 가면 조금 편하게 가겠다. 우리 좀만 참자. 그리고 왕의 대로 앞에 그 호르산까지 이르렀는데 모세의 결정은 안 된다. 다시 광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 얘기를 하니까는 자신의 예상에 딱 빗나가자 이들은 이제 재난 상황인 거죠. 다시 짜증이 나는 거죠. 여러분들은 마음이 상할 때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제가 이제 저는 언제 마음이 상했나 한번 돌아봤더니 예전에 제가 이제 결혼을 좀 일찍 했잖아요. 1999년 2월 6일 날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결혼을 하는데 토요일 날 했어요. 토요일 날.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저희 집사람이 대학교를 졸업했어요. 2월 5일 날. 그리고 2월 6일 날 이제 결혼식을 했어요. 그럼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혼식 끝나면 바로 비행기 타고 신혼여행을 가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신혼여행을 가지 못하고 각자 집으로 돌아갔어요. 저는 이제 임마누엘 교회로 오고 우리 집사람은 이제 처갓집으로 가고. 왜냐하면은 우리 지금 이제 어린이집 2층이 저희 결혼자금, 혼수자금 다 모아서 2층을 만든 거예요. 근데 아직 그게 공사가 완공이 안 됐으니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따로따로 가서 토요일 날 잠을 자고 이제 주일날은 이제 우리 집사람은 반주로 섬기고 저는 차량 운행으로 섬기고 이제 예배 끝나면 신혼여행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요. 우리는 주일날 어디를 가요? 예배를 다 드리고 월요일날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갔어요. 월요일날 아침에 신혼여행 가는 커플은 한 명도 없어요. 아주 텅텅 비어서 월요일날은 다 일요일날 저녁까지 이제 다들 가고.
어쨌든 이제 그래도 신혼여행이니까 얼마나 즐겁습니까? 마음이 설레서 이제 신혼여행 비행기를 타고 갔는데 이제 호텔에 딱 갔더니 예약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약을 내가 분명히 그 여행사를 통해서 예약을 했는데 거기서는 예약된 게 없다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재난 상황이죠. 그죠? 외국에 가서 일상에서는 드러나지 않지만 재난 상황에서 드러나는 인간의 지식과 도덕과 윤리와 성품과 주일 성수까지 했던 내 신앙이 무너지면서 생존을 위해서 눈에 뵈는 게 없어지는 거죠. 지금 거기까지 왔는데 호텔이 예약이 안 돼 있다니. 그런데 제가 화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영어를 못해. 그러네. 화를 못 내고 여행사 직원이 와가지고 해결을 해줬는데, 사람은 재난 상황이 되면은 마음이 상하는 거는 이거 고상한 표현이잖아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러분 1200km 걸어가 보셨습니까? 그 국토대장정 하는 사람들도 뭐 한 500km 정도, 그것도 제일 좋은 신발에 제일 좋은 양말에 그냥 가볍게 옷을 입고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고생을 해서 산까지 산에 도착했는데 왕의 대로로 가지 못하고 이제 다시 바란 광야로 가야 한다니, 이들이 재난 수준인 것은 알겠고 마음이 상한 것도 알겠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었습니다. 우리 민수기 21장 5절을 개역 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니.
아무리 화가 나도, 아무리 속상해도, 아무리 마음이 상해도 지금 누구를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의 종 모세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라고 해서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드느냐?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이제 이 하찮은 음식이 지긋지긋하다. 여러분 우리말 성경에 보면요, 형편없는 음식이 지긋지긋하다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말하는 하찮은 음식, 이들이 말하는 이 형편없는 지긋지긋한 음식은 뭘 말하는 거예요? 만나 누가 주셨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거예요. 지금 우리는 맛본 적도, 아니 전 세계 사람들이 맛본 적도 없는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만 맛볼 수 있는 만나를 가지고 이들은 하찮다, 형편없다, 이제 이 음식 지긋지긋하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주의 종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 원망하다라는 말은요, 불평을 마음에 품고 상대를 미워하면서 못마땅하게 여겨서 하나님과 모세 탓을 하는, 야, 네 탓이야. 지금 너 때문이잖아. 왜 여기를 데려왔어? 여러분, 당시 애굽은요, 4대 문명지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말해 이 당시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나라에서 뭘 했어요? 노예 생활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진짜 화려한 도시에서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전에도 계속 애굽을 그리워했습니다. 우리 민수기 11장 4절부터 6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4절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섞여 살던 사람들이 다른 음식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울면서 말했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게 해줄 수 있을까?
이집트에서는 생선, 오이, 멜론, 부추, 양파, 마늘을 공짜로 먹을 수 있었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식욕을 잃어버리고 말았구나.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이 만나뿐이니. 아마 지금 만나가 출시되면은 다이어트 식품의 짱이겠죠. 이거 먹었으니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육질로 탄탄하겠어요. 그런데 만나가 아무리 맛이 있어도 자극적인 마늘에 고기 구우면 먹고 싶어요? 안 먹고 싶어요? 지금 또 고기 생각나네. 저희 아이가 이제 감곡초등학교를 다니는데 항상 운동장에서는 좋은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학교 식당도 아니고 왜 운동장에서 좋은 냄새가 나나 그러고 가봤더니 옆에 청년 고기에서 고기를 구워대니까 운동장만 나가면 그 향기로운 고기 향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만나만 먹던 사람들이 아무리 노예 생활을 했었지만 그 고기에 마늘 굽고 뭐 멜론에 오이에 부추에 양파에 이런 것들을 공짜로 먹었으니 사실은 공짜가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일한 대가로 먹었는데 지금 재난 상황에 오니까 마음에 그런 불만을 품고 있었는데 그런 불평이 여기 있었는데 재난 상황이 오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어서 지식이고 인격이고 성품이고 신앙이고 다 떠나서 지금 하나님 앞에 원망을 했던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말, 뭐 두말 할 것도 없이 뭘 보내십니까? 우리 민수기 21장 6절을 개역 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붉은 눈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하나님이 특별히 불뱀을 보내신 게 아니라 이 불뱀을 찾아봤더니 이 동네에 살고 있는 뱀들이에요. 특히 이 지역, 광야 지역에 많이 살고 있는 독사로 알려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거의 40년가량 광야에서 살면서, 여러분 독사에 물렸다는 거 여기 말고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독사들로 하여금, 이 불뱀들로 하여금 백성들을 물게 하셨다는 것은 그 전에는 이들을 물지 못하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들을 무엇으로 지키셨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지키셨어요. 막으셨다는 거예요. 늘 불뱀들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지 말라는 지령을 받은 거죠. 야, 너 연락 받았어? 나 못 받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물지 말래. 이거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건데 이제 이들이 백성을 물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죠. 얼마나 많이 물려서 죽었으면 이들이 하나님께 회개를 하게 됩니다. 민수기 21장 7절부터 9절 우리말 성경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7절을 봉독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모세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께 대항함으로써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께 저 뱀들을 우리에게서 없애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자 모세가 그 백성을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뱀을 만들어 막대 위에 달아라. 누구든 뱀에 물린 사람은 그 뱀을 보면 살게 될 것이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청동으로 뱀을 만들어 막대 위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뱀에 물린 사람들이 그 청동으로 만든 뱀을 보고 살아났습니다. 아멘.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뱀에 물려 죽고 난 뒤에 회개했습니다. 그 말이 좀 안 맞죠. 물고 물려 죽은 뒤에 회개를 한 게 아니라 물려 죽는 사람들을 보면서 회개한 거 아니에요? 그죠? 아이고 세상에 옆집의 순이도 아이고 뒷집 아저씨도 다 물려 죽으니 이제 나도 물려 죽는 거는 시간 문제다 생각해서 물린 사람은 이미 죽고 물려서 죽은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 거죠. 그리고 모세는 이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은 놋뱀, 이 구리로 만든 청동으로 만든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놋뱀을 보는 자들 모두 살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던 이스라엘은 불뱀으로 심판을 받았지만 놋뱀을 보는 자들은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은 심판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바라보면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8절을 개역 개정으로 한 절씩 봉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16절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죄로 인해 심판받고 멸망받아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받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으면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불뱀에 물렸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뱀을 바라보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살았을까요? 살지 않았겠죠. 죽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고 그걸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고 말씀하고 계시지만 그 예수를 바라보지 않는 자들이 많이 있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지시는 것이 부담스러우셨겠죠. 그렇죠? 얼마나 부담스럽고 어려웠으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세 번이나 기도하셨겠습니까? 이 잔으로 옮겨주시옵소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으로 옮겨주시옵소서. 그런데 예수님은 끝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면서 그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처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불만과 불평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마음이 상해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닮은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음이 상할 때도 있지만, 우리도 불평이 나올 때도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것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게 무엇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뭐라고요? 옆에 분들하고 인사합시다. 다 알면서 그러시네. 우리 서로 사랑하는 거 다 알면서 우리가 잘 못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 나는 사랑할 수 없지만 예수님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예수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불만이 있고 불평이 있고 내 마음이 상했을 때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처럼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임마누엘교회도 마음이 상할 때도 있지만, 불평이 나올 때도 있지만, 불만일 때도 있고 원망스러울 때도 있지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